서울역에서 인천공항까지 운행하는 공항철도가 코로나십구 장기화에도 불구하고 지난 이십삼 일 누적 탑승객 칠억 명을 돌파했습니다. 공항철도는 김포도시철도 개통과 인천 영종 청라, 서울 상암 디지털 미디어시티 등 거주 인구의 증가로 인해 인천에서 서울 도심으로 이동하는 승객 수가 점차 늘어났기 때문입니다. 공항철도는 이천칠 년 삼월 이십삼 일 운행 시작 후 지난 이십삼 일까지 누적 탑승객은 칠억 십삼만 이천육백사십 명이라고 밝혔는데, 이는 이천칠 년 첫 운행을 시작한 지 약 십삼 년 팔 개월 만에 칠억 명을 돌파한 것입니다. 하지만 올해 들어 코로나십구 사태 장기화에 따른 항공업계 불황으로 하루 이용객은 십사만여 명으로 전년 대비 사십삼 점 칠 퍼센트까지 급감한 상황입니다. 그러나 서울과 인천, 김포 지하철의 환승객이 늘어나면서 이달 들어 하루 평균 이용객이 이십만 명으로 늘어나며 회복세를 보이고 있습니다.